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 지난 하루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오늘 새로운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통해 오늘과 내일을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침 이슬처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을 허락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1절로 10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로 10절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경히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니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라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절로 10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적인 삶에 아주 유용한 그런 말씀들을 담고 있지요. 첫 번째 그 1절과 2절은 종들에 관한 교훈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각자 맡겨진 직무와 위치에 대하여 충실함을 보여야 하는데요. 특별히 여기 종은 종으로서 자기 위치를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현대적인 개념에서의 종은 없습니다. 그러나 각자의 역할에 대한 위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시키면은 상당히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종의 위치는 자기 상자들에게 범사 마땅히 공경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공경한다라는 말은 주인을 위하고 그를 돕고 그의 말을 순종하는 것을 포함할 것입니다. 이것이 종의 위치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주인은 주인으로서 종들을 공의로 다스리고 그들을 사랑하여 관심과 배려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주인의 위치죠. 종은 종으로서 또 좋은 종이 되어야 합니다. 주인은 주인으로서 또한 좋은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믿는 성도가 된 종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직장에서나 또 어떤 공동체에서 각자에 맡겨진 위치에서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 역할들을 능력 있게 의미 있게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노예제도를 지지하거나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사회적인 어떤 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보다 더 인격적이고 인도적인 그러한 삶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또한 사회제도의 여러 가지 개선들이 필요하지만 사실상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그 마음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항적이고 파괴적이고 이 투쟁적인 어떤 태도보다는 선한 그리스도인의 따뜻한 마음을 통해 사회제도를 개혁해 나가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노예제도가 없는 시대 속에서는 이 종에 대한 교훈은 우리의 직장이나 가정에서 실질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직장에서 상관에 대한 존경과 협력과 순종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며 또 하급자들에 대한 공의와 사랑, 관심과 배려를 가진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원리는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 간에 그리고 시모와 며느리 간에도 적용이 됩니다. 각자가 자기 위치를 알고 지킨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즐겁고 또한 평강한 인간관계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 믿는 상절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절을 형제라고 경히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것은 그 당시에 성도 가운데 주인도 있고 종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 안에서 형제라고 그래서 주인을 경홀히 여기지 말라라는 것이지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각자가 서로를 존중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예의나 어떤 위치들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더 그것을 존중해주고 또 존경하고 이런 관계 속에서 서로가 그러면서 더 친밀감을 갖고 사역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가 사실 좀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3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은 자족하는 삶에 대하여 기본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여기 다른 말과 다른 교훈, 바른 말과 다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을 대조시키는데요. 여기 바른 말이라는 말씀은 바른 교훈이라는 것이죠. 건전한, 유익한, 경건한 교훈이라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경건한 교훈은 경건에 일치하는 교훈, 경건에 맞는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바른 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하신 말씀 혹은 그걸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경건에 이르게 하며 경건에 맞는 교훈입니다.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은 경건하며 의로운 삶을 힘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말 또 경건한 교훈에 우리가 바르게 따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4절과 5절에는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여기 다른 교훈하며 바른 말에 창념치 않는 사람은 교만하고 무지하고 싸움을 일으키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변론하고 언쟁하고 투기하고 분쟁하고 훼방하고 다툼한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의식과 건강한 언행의 삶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내 의사와 뜻이 분명하고 또 옳다고 해도 그것을 드러내는 방식이 바르지 않으면 바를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통사본에는 5절 끝에 있는 너는 그런 자들로부터 떠나라라는 말씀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교제의 문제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악은 누룩처럼 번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악을 용인하며 악한 자들과 자꾸 교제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악에 물들게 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교훈을 저버리고 불경건하고 교만하고 땅의 것을 탐하는 자들과 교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과 멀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악인은 우리의 전도의 대상이지 교제의 대상이 아니라고 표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악과 또 죄악적 성향을 가진 그러한 대상들과 어떠한 관계를 유지해야 할지 지혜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6절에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물질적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의 처지와 형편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정상적인 마음가짐인데요. 이런 마음은 성도들의 경건에 큰 유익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미 4장 8절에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증거하였습니다. 경건은 세상적 물질적 이익의 재료로 삼는 것은 악하고 헛된 일이지만 진정한 경건, 자족하는 경건은 큰 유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만을 바라보는 경건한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서 의식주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영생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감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자족하는 마음, 자족하는 마음은 은혜를 아는 마음입니다. 은혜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자족하는, 그래야 우리가 경건의 유익이 있고 탐욕과 욕심과 삶의 찌들림에 우리가 벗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라고 하면 여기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7절에 설명하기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니라. 우리 자신의 본질을 정확하게 인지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고 가져갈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는 날 동안 그것 때문에 우리가 너무 매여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본질적 모습과 목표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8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사람만 저축하면 참 좋지요. 노후를 위해서 준비하고. 그런데 사람만 욕심을 많이 부립니다. 동물계나 또 어떤 면에서 저 원시의 오지에 사는 단순한 삶을 사는 원시인들은 절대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날 먹을 것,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거기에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는 이미 주어진 것도 너무 많은데 우리가 욕구로 삼는 얻을 것들, 그것 때문에 지금 있는 주어진 것들에 대한 감사와 기쁨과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따뜻한 가족이 있는 것, 내 집이든 내 집이 아니든 쉴 만한 거처가 있는 것, 또 많든 적든 오늘 내게 먹을거리가 있는 것, 이것에 대하여 감사하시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좀 깊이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명품 옷이 아니라도 그야말로 싸구려라도 입을 옷이 있다면 그것은 행복한 것입니다. 이미 옷을 입고 있는데도 명품이 아니라고 절망하고 낙담하고 불만스럽게 인생을 산다면 그것은 진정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모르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또 명품백 들었다고 우쭐할 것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9절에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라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부자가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지 말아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부하려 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요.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것은 탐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탐심은 무엇을 조금 더 가지려는 마음, 곧 부해지려는 마음입니다. 이런 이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집니다. 정욕이라는 원어는 욕망이라는 뜻과 같습니다. 이것들은 결국 사람을 파멸케 하는 것입니다. 부하려는 욕망들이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의 인성을 버리게 하고 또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잃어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로 인하여 파멸에 이르게 되지요.
10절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되는 수단인 돈에 대한 성경적 견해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자, 여러분들 돈이 악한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악한 것이죠. 돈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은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이 사실을 잃어버립니다. 돈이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우리의 인생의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물론 돈이 넉넉하면 여러 가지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들은 그것에 매진을 하지요. 그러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지금의 사회 구조는 돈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세상이지만 이머전시한 상황이 됐을 때 돈은 참 무가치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전기가 끊어지고 물이 끊어지고 이랬을 때 사실 돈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앞으로 천재지변의 어떠한 상황들이 있을 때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 번 더 깊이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사회 구조에서의 어떻게 보면 참 유용한 삶의 수단인 돈이 인생의 목표가 되었을 때 그것은 우리의 삶을 굴절시켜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삶의 정신이 틀어져 버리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돈에 의하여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찌르는 삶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사실 돈 때문에 교회를 떠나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교회 가면 돈을 이렇게 많이 내라고 그래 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분들도 있고요. 내가 이 시간에 돈을 벌면 얼마나 더 벌 수 있는데 라고 하면서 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과 관계되는 것 기억하십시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 자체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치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냐 안 가졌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주님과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느냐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주인이 아닌 한 주인, 하나님을 섬기는 주님의 귀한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 속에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풍성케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여러 가지 교훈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들을 잘 묵상하고 저희의 삶에 적용시켜서 힘있고